현재 유에프씨에서 가장 화끈한 두 명의 타격가가 만났습니다. 요새는 진짜 보기 힘든 스타일이죠. 무술 고수 기가 치카제 입장합니다. 어렸을 때 이소룡, 이연걸의 영화를 좋아해서 무술에 관심을 갖게 됐고 고주류 가라데에 입문하면서 무도인의 길을 걷기 시작한 그런 선수이죠. 세계 최고 킥복싱 단체인 글로리에서도 활약하면서 어, 킥복싱 프로 전적 사십오 전이나 갖고 있는 그런 파이터입니다. 가라데 외에도 본인 아버지가 유도 선수 출신이기도 하고 정말 다양한 무술을 배운 그런 종합 무술인인 만큼 공격이 되게 특이하거든요. 특히 발차기, 크로캅한테 레프트 하이킥이 있다면 기가 치카제에게는 레프트 바디킥이 있습니다. 한 가지 걸리는 게 있다면 이 선수가 팔십팔 년생으로 만 서른일곱이거든요. 사실 페더급에선 노장이긴 하죠. 자, 그 상대는 스물네 살의 유망주입니다. 신인이죠. 올해 유에프씨에 데뷔한 십육 승 일 패의 케빈 바셰오스. 근데 이 중에서 판정으로 이긴 경기는 단 세 번이고 심지어 승리한 경기 중 여덟 번의 경기가 일 라운드 피니시입니다. 정말 화끈해요. 올해 삼월에 유에프씨에 데뷔했는데 그 데뷔전 상대가 어, 대한민국의 최승호 선수였거든요. 그 경기 기억하시는 분들도 뭐 계시겠지만 진짜 압박 잘하고 공격적이고 젊은 패기를 보여주는 진짜 불도저 같은 선수입니다. 자, 치카제 선수가 저랑 인터뷰할 때는 이렇게 전진하는 선수들 받아먹는 게 자기 주특기라고 엄청난 자신감을 보였었죠. 경기 일찍 끝낼 거라고 했는데 지켜보겠습니다. 어, 근데 거리가 상당히 멀어요, 두 선수. 어우, body kick! 저거 제가 말씀드린 거! 크로캅한테 하이킥이 있다면 치카제에게는 middle kick이 있습니다. 킥복서 시절에도 middle kick으로 케이오 진짜 많이 만들었거든요. 어, 근데 치카제 선수 왼다리에 출혈이 좀 있습니다. 아, 근데 피나는 발로 그냥 찹니다. 킥 진짜 잘 찬다, 치카제. 엠엠에이에서는 takedown의 위협이 있기 때문에 사실 키커들이 요새는 많이 안 나오고 있죠. 레슬러들이 정말 많고 잘못하다 잡히면 그대로 그냥 바닥 청소거든. 자, 이 라운드 시작합니다. 일 라운드 때는 치카제의 킥이 좀 좋았던 것 같아요. 자, 바시오스가 거리를 어떻게 좁힐지. 아, 근데 치카제 저 다리 부상이 좀 걸립니다. 저 왼발이 주무기인데. 어, head kick, middle kick 잘 섞어줍니다. 아직은 바시오스가 거리를 잘 못 뚫고 있죠. 오, 오른손 조심해야 되고. 오! 맞았어 지금! 조심해야죠. 어! 야, 진짜 한 방이 있으니까 이게 되는구나. 어우, 제대로 들어갔어. 야, 거리 어떻게 깨나 하고 있었는데 한 번 깨지니까 그거를 또 케이오로 만들어가네요. 아, 관자놀이 들어가니까 뭐 답이 없네요. 야, 기가 치카제 첫 번째 케이오 패배입니다. 바시오스 무서운 신인이네요 진짜.